일본 서버 샤킬오닐입니다. 지금 설 연휴를 맞이해서 한국 서버는 많은 캐릭터들을 할인 판매하고 있죠. 근데 아직 샤킬오닐은 한국 서버에 아직 안 나왔잖아요. 한국 서버도 과연 샤킬오닐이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 자, 저희 팀의 신준섭, 강백호, 샤킬오닐입니다. 네, 역시 가드가 없으니까 신준섭이 이정환으로 바꿨습니다. 상대팀은 센터, 슈가, 컴포. 센터는 빅존으로 확인됐고요. 네, 얼굴이 빅존이죠.
試合の幕開けだ。
과연 점프볼을 저희 팀 강백호가 잡아내나요? 네, 역시 리바운드.
ナイスパス。どけ。
자, 강화덩크. 와우, 블락. 아, 제자리 강화덩크 블락 당했습니다.
ダンク。
거의 3점슛까지 날아갈 뻔했죠. 야, windmill 허용했습니다. 2대0.
いいパスだ。神パスだ。神パスだ。
자, 골 밑에 안 들어오나요?
いいパスだ。
아, 반응이.
飛ぶぞ。
어우, 득점 성공합니다. 레이업으로 득점 성공하면서 2대2 동점.
神パスだ。
아, 강방. 아, 난바운드. Loose ball 뺏겼고요.
いけ。
오, 와우. 네, 슈팅 가드가 센스 있게 레이업으로 득점 성공했죠. 2대4. 자, 오, 노마크 3점 득점 성공시킵니다. 이정환.
ごめんなさい。
5대4. 자, 마크슛 튀었고요. 리바운드 뺏겼습니다. 아, 몸싸움에서 밀렸죠. 노마크. 아, 들어갔네요. 아무래도 백업 수비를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팀 강백호가 백업 수비를 안 나가기 때문에. 자, 페이크. 어우, 강화덩크 블락. 야, 상대팀이 그래도 어느 정도 블락이 되네요. 지금 tier가 높은 tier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이번엔 포우. 자, 백업. Nice block. 불굴의 의지 튀었고요. Chip out. 리바운드. 노마크 3점 튀었습니다. 자, 이번엔 들어가나요? Nice. 3점슛 2방.
ごめんなさい。
좋습니다. 8대7.
神パス。
Nice 앞에서 가드님이 block을 했죠. Nice 리바운드. 자, 점프슛 하세요. Nice. 야, 이 스크린 좋았죠? 자, 스크린으로 상대팀의 수비를 완전 허물었습니다. 그리고 노마크 미들슛 찬스를 만들었죠. 자, 백업.
ナイスパス。
와우, 스크린. 아, 이거 튀었습니다. 다행히. 리바운드 뺏겼고요. 아, 노마크 3점 슛을 허용했기 때문에 다음 노마크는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자, 저한테 패스. 아, 안 주시고. 스틸 조심해야죠. 어우. 야, 강화덩크 또 블락 당했습니다. 지금 스틸이 두려워서 좀 급하게 덩크를 했거든요. 네, 바로 블락 당했네요. 자, 10대 11 역전 당했고요.
いいパスだ。いいパスだ。
패스가 가드한테 안 가고 저희 팀 파포한테 패스가 갔네요. 약간 제가 패스 미스. 레이업. 득점 성공합니다. 12대 11 다시 역전. 남은 시간 30초. 어우, 칭찬해주죠.
飛ぶぞ。
Nice block. 오! 아, 불캐 모션이 떴는데 block이 되지 않았네요. 자, 12대 14 한 점 차. 만만치 않습니다. 아, 제가 노운슛이 없거든요.
神パスだ。
오, 센스 있게 노마크 미들슛 득점 성공합니다. 자, 이거 이제 수비 성공하면 승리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까지 스크린으로 좋은 재미를 봤는데 레이업 블락.
来れるか。時間がない。
자, 이거 블락 성공하면서 14대 13으로 승리했습니다. 아, 아슬아슬하게 수비 성공하면서 승리할 수 있었네요. 일본 서브도 아직 불캐 버그라든지 이런 게 그대로 한국 서브과 똑같이 있습니다. MVP 이정환.